아들도 누워.
어, 아, 됐다.
얘들아, 잘 자고 좋은 꿈 꾸거라.
응, 응.
타요타요 자동차. 쌩쌩 씽씽 갖고 싶은 슈퍼카. 붕! 예쁘고 멋진 자동차들이 화살처럼 바람처럼 싱싱쌩쌩. 자동차라고 다 똑같은 차가 아니지. 보통 자동차보다 훨씬 빠르고 멋지게 생긴 차들이 있어. 바로바로 슈퍼카야. 많이 만들지도 않아서 아무나 쉽게 가질 수 없지. 그렇지만 꼭 갖고 싶은 슈퍼카. 부릉부릉 멋진 슈퍼카를 타고 어디로 달려가 볼까? 자동차라고 다 똑같은 차가 아니야. 보통 차보다 훨씬 빠르고 훨씬 강하고 훨씬 멋진 차들이 있지. 그게 바로 슈퍼카들이야. 한번 구경해 볼래? 멋진 빨강의 슈퍼카, 페라리. 빨간색의 멋지게 생긴 자동차가 먼 곳에서 화살처럼 쌩 하고 달려와. 그러더니 서는 것도 빠르게 스르륵. 페라리는 멋지고 빠르고 멋진 차로 유명하지. 다른 차들이 페라리를 앞지르긴 어려워. 문을 열 때도 위쪽으로 활짝. 마치 한 마리 나비 같은 모습이 되지. 페라리는 이탈리아의 유명한 자동차 경주 선수 페라리가 만든 슈퍼카예요. 선수를 그만둔 뒤 자동차 개발을 시작했는데 그가 만든 자동차가 여러 대회에서 우승을 휩쓸면서 세계적으로 알려지게 되었지요. 그 뒤 유명한 자동차 디자인 회사 피닌파리니가 자동차 디자인을 맡으면서 빠르고도 아름다운 차로 이름을 날리게 되었어요. 엔초 페라리의 나비문. 엔초 페라리의 문처럼 열리는 문을 나비문이라고 해요. 문이 열리는 모습이 마치 나비처럼 날개를 펼친 모습이라고 해서 그렇게 부르지요. 페라리 488 GTB. 2014년에 나온 날렵한 모양의 페라리 자동차예요. 엔초 페라리. 회사를 세운 엔초 페라리를 기념해서 만든 자동차예요. 개구리를 닮은 속도의 왕, 포르쉐. 포르쉐는 전조등이 툭 튀어나온 모습이 개굴개굴 개구리의 눈을 닮았어. 그래서 개구리라는 별명을 얻었지. 하지만 우습게 보면 안 돼. 막 달리기 시작한 줄 알았는데 슝. 벌써 보이지 않을 만큼 멀리 가버리는 엄청난 속도로 세계 자동차 대회의 우승을 휩쓸기도 하거든.
포르쉐는 오스트리아의 자동차 공학자인 페르디난트 포르쉐가 세운 자동차 회사 이름이자 자동차 이름이에요. 포르쉐는 제2차 세계대전을 일으킨 히틀러의 요청에 따라 폭스바겐을 설계하고 독일군을 위해 군용차와 탱크도 만들었지요. 그래서 전쟁이 끝나고 감옥에 가기도 했어요. 감옥에서 나온 뒤 포르쉐를 세계적인 자동차 상표로 만들었어요. 자동차의 전조등. 밤이나 눈, 비가 올 때 길 앞쪽을 비추기 위해 자동차 양쪽에 달아놓은 유리등을 전조등이라고 해요. 보통 영어로 헤드라이트라고 불러요. 포르쉐 911 E 타르카. 수많은 대회에서 우승을 휩쓴 차예요. 포르쉐 918 스파이더. 최신 기술로 만들어진 포르쉐의 슈퍼카로 딱 918대만 만들어졌어요. 귀족의 품격과 편안함을 주는 애스턴 마틴. 뛰어난 엔진 성능과 엄청난 빠르기에다 귀족의 품격까지 갖춘 슈퍼카가 있어. 바로 오랜 역사를 자랑하는 애스턴 마틴이야. 속도에선 조금 뒤질지 모르지만 영국 신사처럼 쭉 뻗은 늘씬한 몸체에 스코틀랜드의 가죽 장인이 한 땀 한 땀 공들여 만든 편안한 가죽 의자에다가 영국 신사를 떠올리게 하는 멋진 슈퍼카야. 애스턴 마틴은 영국의 자동차 경주 선수 라이오넬 마틴이 세운 회사로 자기 이름과 자동차 경주가 벌어지는 애스턴 언덕의 이름을 합쳐 애스턴 마틴이라고 했어요. 초기에는 큰 인기를 얻지 못하다가 여러 차례 위기를 극복하고 살아남았으며 지금은 슈퍼카를 비롯해 여러 종류의 차를 만들고 있어요. 고급차의 의자에 쓰이는 스코틀랜드 소가죽. 애스턴 마틴은 스코틀랜드에서 나는 소가죽으로 의자를 씌워요. 스코틀랜드는 영국의 그레이트 브리튼섬 북쪽에 있는 지역인데 여름에도 날씨가 서늘해서 파리나 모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자란 소의 가죽에는 모기 물린 자국이 없어 고급차의 의자 가죽으로 쓰이는 거예요. 애스턴 마틴 310 뱅퀴시. 뱅퀴시는 정복하다라는 뜻을 담고 있어요. 애스턴 마틴 DB5. 유명한 007 영화의 주인공이 탔던 자동차예요. 애스턴 마틴 마크2. 애스턴 마틴의 클래식 자동차예요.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꿈의 자동차 맥라렌. 붕, 쌩 하고 달리자마자 순식간에 저 멀리 점처럼 멀어져가는 맥라렌. 자동차 경주팀 맥라렌이 그동안 쌓은 기술을 몽땅 모아 만들어낸 최고의 자동차야. 무게를 줄이기 위해 비행기에 쓰이는 재료로 차체를 만들고 빠른 속도를 위해 엔진에 금을 씌우기까지 해. 값비싸고 많이 만들지도 않아서 아무나 가질 수 없는 꿈의 자동차지. 맥라렌은 영국의 자동차 경주팀 맥라렌에서 개발한 슈퍼카예요. 자동차 경주팀은 운전만 하는 게 아니라 빠른 속도를 내기 위해 자동차 엔진과 모양 등을 끊임없이 고치고 만들어내기 때문에 자동차 기술이 매우 뛰어나요. 맥라렌 팀이 공항에서 유명 자동차 설계자인 고든 머레이를 만나 이야기를 하다가 뜻이 맞아 함께 슈퍼카를 만들게 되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요. 맥라렌 F1 1992년에 세상에 나왔을 때 세계에서 가장 빠른 자동차였어요. 맥라렌 P1 2013년에서 2015년까지 만들어진 슈퍼카예요. 맥라렌 레이싱카 자동차 경주대회를 위해 만들어진 레이싱카예요. 엔진에 금도금을? 맥라렌 자동차는 엔진에 금 도금을 했어요. 엔진을 금으로 얇게 씌운 거예요. 그런데 그 이유는 자동차가 빨리 달릴 때 나는 열을 식히기 위해서라고 해요. 바람처럼 달리는 자동차 파가니. 안데스 산맥에 부는 바람의 이름을 붙여서인지 파가니 자동차들은 바람처럼 쌩쌩 날듯이 달려. 보통 자동차보다 무게가 훨씬 가벼우면서 강철보다 몇 배 더 단단한 재료로 만들어졌지. 뛰어난 디자인에 정교하게 만들어진 기계장치, 주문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만들어 파가니는 주인을 위한 오직 하나밖에 없는 자동차야. 파가니는 아르헨티나 출신으로 람보르기니 자동차 회사에서 일했던 호라치오 파가니가 세운 자동차 회사예요. 어릴 때부터 자동차 경주 선수 판지오의 팬이었던 파가니는 마침내 판지오를 위해 자동차를 디자인하게 되었어요. 그 일로 판지오와 인연을 맺게 돼 자동차 회사를 세우는데도 도움을 받아 슈퍼카를 만드는 데까지 이르게 되었어요. 영화 트랜스포머에 나온 자동차 파가니 Y라는 파가니 와이라는 영화 트랜스포머 4에도 나왔던 차예요. 탄소 섬유와 강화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서 아무리 큰 충격에도 끄떡없어요. 문은 갈매기 문이에요. 열린 모습이 갈매기 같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지요. 파가니 존다. 1999년에 처음 나왔을 때 특이한 모양으로 관심을 끌었던 슈퍼카예요. 존다는 남아메리카의 안데스 산맥에 부는 바람의 이름이에요. 파가니 와이라. 강철보다 가벼우면서 몇 배 더 단단한 타이타늄 합금으로 만들어진 차예요. 최초의 슈퍼카라는 명성을 잇는 람보르기니. 람보르기니는 거친 사나이 같은 차야. 황소처럼 무섭게 달려들 것 같은 저 모습을 좀 봐. 힘이 황소처럼 세서 어떤 차보다 빠르고 힘차게 달리지. 시동을 걸자마자 번개처럼 휙 달려나가고 구불구불 굽이진 길에서조차 휙휙 슝슝 무엇보다 빨라. 람보르기니는 최초의 슈퍼카로도 유명해. 노란색의 람보르기니 미우라가 최초의 슈퍼카야. 처음 나왔을 땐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비싼 차였지. 람보르기니는 타이어만 봐도 달라. 다른 자동차의 타이어보다 2배는 넓거든. 그래서 어떤 길이든 스르르 부드럽게 달려가. 람보르기니는 이탈리아의 페루치오 람보르기니가 만든 자동차예요. 트랙터 사업을 하던 그가 스포츠카 회사 사장 엔초 페라리에게 기술 문제를 물어봤다가 무시를 당한 뒤 화가 나서 더 기술도 뛰어나고 멋진 슈퍼카를 만들겠다는 각오로 만들어낸 자동차지요. 그렇게 만든 차가 최초의 슈퍼카가 되었어요. 람보르기니 미우라. 최초의 슈퍼카예요. 미우라는 투우 중에서 가장 뛰어난 소의 이름이에요. 당시엔 완전 새로운 디자인. 람보르기니 미우라는 당시 최고의 자동차 디자이너로 알려졌던 마르젤 간디니가 디자인했어요. 이전과는 다른 독특한 디자인으로 사람들에게 많은 관심을 받았지요. 람보르기 자동차에게 투우의 이름을. 페라리나 람보르기니는 자동차의 상표 이름이에요. 좋은 상표임을 내세우기 위해 붙이는 상표로 성과 같다고 보면 돼요. 자동차 이름은 맨 앞에 상표 이름을 쓰고 뒤에 다른 이름을 붙여서 구분하는데 람보르기니는 여기에 투우의 이름을 잘 붙여요. 투우처럼 힘센 자동차라는 뜻에서지요. 미우라나 아벤타도르, 베네노가 모두 유명한 투우의 이름이에요. 람보르기니 디아블로. 디아블로는 악마라는 뜻이에요. 힘과 속도가 악마처럼 강력하다는 뜻에서 붙여졌어요. 람보르기니의 가위문. 람보르기니의 차들은 대개 문이 위쪽으로 들리면서 열려요. 그 모습이 마치 가위가 벌어지는 듯하다고 해서 가위문이라고 불러요. 영어로는 시저 도어라고 해요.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 아벤타도르는 유명한 에스파냐의 투 이름이에요. 람보르기니 베네노. 달리기 시작한 지 2.8초 만에 시속 100km로 달릴 수 있고 최고 시속 355km로 달릴 수 있어요. 전투기와 경주한 람보르기니 레벤톤. 람보르기니 레벤톤이란 자동차는 전투기랑 시합을 벌이기도 했어요. 처음엔 앞서다가 결국 전투기에 지기는 했지만 엄청나게 빠른 속도에 전 세계 사람들이 놀람을 감추지 못했던 사건이었어요. 예술 작품처럼 만드는 슈퍼카. 빠르면서도 우아한 자동차 부가티야. 자동차 만드는 것은 예술이라고 생각해. 나사 하나, 손잡이 하나를 만드는데도 세계 최고의 값비싼 재료로 만들어. 부가티 루아얄은 가장 아름다운 차로 알려져 있지. 게다가 놀랄 만큼 빠르고 편안하니 슈퍼카라는 이름이 아깝지 않아. 부가티는 이탈리아 출신의 에베토 부가티가 프랑스에 세운 자동차 회사예요. 예술가 가문에서 태어난 그는 성능도 뛰어나고 매우 아름다운 자동차를 만들어 유명해졌지요. 그가 자신의 이름을 딴 자동차 회사를 세웠어요. 하지만 그가 죽고 난 뒤론 자동차가 만들어지지 않다가 폭스바겐 회사가 사들여 계속 차를 만들고 있어요.
부가티 페이론. 페이론은 부가티 소속으로 세계적인 자동차 경주 대회에서 우승을 차지한 피에르 베이론을 기념해 붙인 이름이에요. 비행기 타이어를 쓰는 차. 부가티 베이론은 속도가 너무 빨라 보통 타이어를 쓰면 녹아버릴 정도래요. 그래서 빠른 속도에도 견딜 수 있는 비행기 타이어를 써요. 엄청나게 비싼 이 타이어는 구멍이 나도 100km 이상 더 달려갈 수 있다고 해요. 부가티 타입 41 루아얄. 루아얄은 프랑스어로 로얄, 즉 황실을 뜻해요. 그만큼 고급이란 뜻이지요. 춤추는 코끼리. 부가티 로아얄은 차의 앞에 춤추는 코끼리라고 불리는 멋진 조각상이 있는 것으로도 유명해요. 부가티의 친동생이자 조각가인 렘브란트 부가티의 작품이라고 해요. 슈퍼카를 뛰어넘는 하이퍼카, 코닉세그. 가속 페달을 밟는 순간 슝! 총알처럼 튀어나가는 코닉세그. 멈출 때도 제동기에 발을 대자마자 순식간에 스르르. 그 어느 슈퍼카보다도 엔진의 힘이 세서 하이퍼카라고 불리는 차야. 게다가 친환경 연료를 사용할 수 있어 공기 오염을 줄이는 착한 자동차지. 코닉세그는 스웨덴 귀족 가문의 자손인 크리스티앙 폰 코닉세그가 세계적인 슈퍼카를 만들겠다는 생각으로 1994년에 세운 자동차 회사예요. 성능이 뛰어날 뿐만 아니라 환경을 해치지도 않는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목표라고 해요. 코닉세그 아제라 S. 2012년에 나온 코닉세그의 슈퍼카예요. 가속 페달과 제동기. 자동차를 운전하는 가장 기본적인 장치가 가속 페달과 제동기예요. 가속 페달은 흔히 엑셀이라고 부르는 것으로 발로 밟으면 자동차의 속도가 높아지는 장치예요. 제동기는 브레이크라고 부르는 것으로 발로 밟아서 자동차의 운전 속도를 줄여 조절하는 장치지요. 슈퍼카와 하이퍼카. 슈퍼카는 속도나 힘, 디자인 등 모든 면에서 보통 자동차보다 매우 뛰어난 차를 말해요. 자동차를 뜻하는 카 앞에 뛰어난, 굉장한 등의 의미인 슈퍼를 붙인 말이지요. 하이퍼카는 그보다 더 뛰어난 차라는 뜻이에요. 하이퍼는 몹시 대단한, 너무 뛰어난 등의 의미를 갖는 말이거든요.
코닉세그 원. 자동차 무게 1kg당 1마력의 힘을 낸다는 뜻에서 원이라고 이름 붙인 자동차예요. 세계 최고의 속도를 자랑하는 헤네시. 부앙! 괴물의 고함처럼 요란한 소리를 내며 헤네시 베놈 GT가 번개처럼 달려가. 미국 항공우주국의 케네디 우주센터 활주로를 신나게 달려 다른 슈퍼카들이 세운 속도 기록을 한 방에 깨버린 헤네시. 지금까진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로 우뚝 서 있어. 무게는 아주 가볍게, 엔진의 힘은 가장 강하게, 기술을 모두 모아 만들어낸 결과지. 헤네시는 1991년에 존 헤네시가 세운 자동차 튜닝 회사예요. 헤네시 베놈과 같은 슈퍼카를 만들기도 했지만 세계의 유명한 자동차들을 더 멋지고 뛰어난 자동차로 탈바꿈시켜주는 일을 하고 있어요. 미국 텍사스주 휴스턴에 있어요. 케네디 우주센터. 헤네시 베놈이 세계 최고의 속도를 내며 달린 케네디 우주센터는 미국 플로리다주의 메리트 섬에 있는 로켓 발사기지예요. 세계 최초로 달에 착륙한 아폴로 11호도 이곳에서 발사되었다고 해요. 발사되었어요. 우주왕복선이 돌아올 때 이용하는 이곳의 활주로는 5km가 넘을 만큼 길고 안전하지요. 헤네시 베놈 GT. 세계에서 가장 빠른 차로 알려진 자동차예요. 사막을 달리는 보석, 라이칸 하이퍼 스포트. 뜨거운 햇볕 아래 사막의 도시를 슝슝. 강력한 엔진을 써서 번개처럼 빠른 건 말할 것도 없고, 다이아몬드가 들어간 전조등, 금실로 장식한 최고급 가죽 의자, 차의 안팎을 화려하게 장식한 반짝반짝 보석들. 어마어마한 석유 부자 정도는 아니면 가지기 어렵다는 슈퍼카, 라이칸 하이퍼 스포트야. W모터스는 레바논의 베이루트에서 세워져 지금은 아랍에미레이트 연방의 수도 두바이에 본사를 두고 있는 중동 최초의 슈퍼카 회사예요. 2012년에 세워져 2013년에 최초의 슈퍼카를 내놓으며 분노의 질주라는 영화에 출연시켜 유명해졌어요.
W 모터스 라이칸 하이퍼 스포트. 1년에 7대만 만든다는 중동의 최고급 슈퍼카예요. 영화에서 활약한 자동차 라이칸 하이퍼 스포트는 분노의 질주라는 영화에 나와서 유명해졌어요. 영화에서 이 자동차는 빌딩에서 빌딩으로 날듯이 달리는 놀랄만한 모습을 보여주었어요. 자신만만 꼬마 자동차. 슈퍼카는 엠블럼만 봐도 알 수 있어. 자동차의 맨 앞 한가운데에 작은 그림이나 글자가 있는 걸 본 적이 있을 거예요. 그것을 엠블럼이라고 해요. 사람으로 치면 어느 집안에서 왔는지 나타내는 표라고 할 수 있지요. 유명한 자동차들은 멋진 엠블럼을 갖고 있어서 그것만 보고도 어떤 자동차인지를 알 수 있어요. 한번 살펴볼까요? 문장을 엠블럼으로 써요. 옛날 서양에는 왕이나 기사들이 깃발로 쓴 그림이 있었는데 이것을 문장이라고 해요. 보통 방패 모양이 많았지요. 그 문장을 엠블럼으로 쓰는 자동차들이 있어요. 포르쉐는 자동차 회사가 세워진 지역의 문장을 엠블럼으로 썼어요. 말을 많이 기르는 지역이라 말 그림이 그려져 있지요. 코닉세그는 먼 조상이 신성 로마 제국의 기사였는데 그때부터 썼던 문장을 현대적으로 만들어 엠블럼으로 쓰고 있어요. 고급차로 유명한 캐딜락은 미국의 자동차 도시 디트로이트를 발견한 캐딜락 가문의 문장을 디자인한 것이에요. 동물이나 곤충 모양으로 만들었어요. 페라리는 달리는 말 모양을 엠블럼으로 했어요. 검은 말 그림은 원래 제1차 세계대전 때 유명한 전투기 조종사의 전투기에 그려졌던 것이에요. 그런데 그가 죽은 뒤 그의 부모가 페라리의 자동차 경주를 보고 감동받아 자동차의 엠블럼으로 쓰라고 주었어요. 그때부터 노란 바탕에 말 그림을 넣은 엠블럼을 사용하게 되었어요. 람보르기니는 황소처럼 힘이 센 차라는 뜻에서 황소를 그린 엠블럼을 쓰고 있어요. 애스턴 마틴은 풍뎅이의 한 종류인 스카라베라의 날개 모양을 본떠 만들었는데 스카라베라는 이집트에서 태양신을 상징하는 곤충이래요.
도형의 의미를 담았어요. 도형에 뜻을 담아 만든 엠블럼도 있어요. 아우디는 동그라미 4개가 이어진 모양인데 이것은 4개의 회사가 하나로 뭉쳐 새로 태어났을 때 서로서로 단단히 연결돼 있음을 뜻하는 의미로 만들었다고 해요. BMW는 항공기 회사에서 시작되었기 때문에 비행기 프로펠러 모양을 도형으로 나타냈고, 메르세데스 벤츠는 육지와 바다, 하늘에서 최고가 되겠다는 마음을 새 꼭지의 별로 나타냈다고 해요. 글자로 만들었어요. 글자로 만든 엠블럼도 많아요. 롤스로이스는 회사를 세운 찰스 롤스와 헨리 로이스의 성인 롤스와 로이스의 머리 글자 RR을 겹쳐서 만들었어요. 마이바흐는 M자가 겹쳐진 모양인데 이것은 회사 이름의 머리 글자 둘을 합친 것이에요. 파가니나 부가티처럼 이름을 도형과 결합해 엠블럼을 만든 경우도 많아요. 엠블럼의 모양도 정말 다양하구나. 퀴즈, 어떤 자동차일까? 빠르고 멋진 차로 알려진 자동차야. 화살처럼 빠르게 달리고 주로 빨간색이나 주황색이 많아. 이 차의 문은 나비문이라고 해. 문을 열면 나비가 날개를 활짝 펼친 것 같거든. 이 자동차의 이름은 뭘까? 이름을 알아맞히고 여러 자동차들 중에서 어느 자동차인지 손으로 짚어봐.